안녕하세요. 네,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상대방을 가드 패스하거나 아니면 내가 사이드 포지션을 잡았을 때 상대방이 탈출하는 것을 방어하면서 계속 유리한 포지션을 이어나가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자, 초보자분들은 패스를 성공했다고 해도 컨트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금방 탈출당하곤 합니다. 어, 사실 이건 좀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은 패스 자체도 힘들기 때문에 패스를 하고 난 다음 상황을 연습할 기회가 없겠죠. 그래서 포지션 스파링이 중요합니다. 자, 포지션 스파링에 대한 건 제가 또 따로 영상을 올려놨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자, 이제 내가 사이드를 잡았을 때, 내가 가드 패스를 했을 때 내 두 손과 두 다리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내 몸의 각도는 최소 상대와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고 패스를 하고 나서 이 몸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한다면 상대는 쉽게 제 다리를 다시 잡을 수가 있고 다시 가드로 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상대 다리가 내 다리를 잡기 힘든 각도로 가야 되고, 그래야 내 몸은 상대 상체로 더 갈 수 있고 상대 머리와 어깨를 충분히 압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다리는 이렇게 하고 있으면 유연한 사람한테는 다리가 또 잡힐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상대 다리에 잡히지 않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 무릎은 상대 머리 정수리까지 올라와서 상대 겨드랑이를 완전히 벌리게 만들고 힘을 쓰지 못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손은 상대 목을 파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이쪽 팔꿈치로 상대 이쪽 팔을 단단히 깊게 물어주세요. 뺄 수 없도록. 자, 이 사람도 탈출을 하려면은 이쪽 팔꿈치와 이쪽 무릎이 만나서 프레임을 만들고 탈출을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팔꿈치를 빼기도 힘들고 무릎이 들어와도 프레임이 만들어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만 해도 쉽게 제거가 되기 때문에 탈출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때 목을 판 손은 가능한 한 깊게 넣어서 도복을 잡고 당겨주면서 내 어깨로 상대 턱을 반대쪽으로 돌려주면서 압박을 해주세요. 자, 인체 구조상 상대가 나한테 프레임을 만들고 탈출을 하려면 턱과 무릎 다 같은 방향으로 가야 돼요. 자, 근데 이렇게 턱을 돌려놓고 무릎과 팔꿈치가 이쪽으로 온다면은 척추가 트위스트가 돼서 힘을 쓸 수 없는 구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이쪽으로 탈출하기도 힘들고 반대쪽으로 가고 싶어도 제가 상대 팔을 묶어놨기 때문에 불가능하죠.
자, 그 다음 내 몸의 앞뒤 중심은 상대 움직임에 따라 약간 유동적입니다. 상대방이 내 쪽으로 몸을 돌려서 탈출하려고 하면 상대 머리 쪽에 있는 제 어깨로 턱을 밀어주고, 자, 이렇게 되면 내가 이쪽으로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상대는 반대로 넘기려고 할 수도 있죠. 그때 남아있는 손으로 베이스를 잡고 다시 무게중심은 뒤로 뺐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베이스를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이 손은 반대쪽 겨드랑이를 파고 있지만 너무 깊게 파면 상대가 반대로 넘길 때 빠르게 베이스를 뺄 수 없기 때문에 넘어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약간 여유 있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 손으로 베이스를 잡고 상대 무릎이 들어오면 저쪽으로 돌려버리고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무릎과 이쪽 팔꿈치는 상대방 팔을 잠그고 어깨로 무게중심을 약간 실어서 상대 턱을 돌리고 상대 움직임에 따라 무게중심을 잘 잡다가 이 손은 베이스를 잡든지 상대가 무릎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적절히 반응을 하고, 이쪽 무릎은 상대 다리에 물리지 않게 접고 있다가 상황을 보고 뭐 knee on belly로 가든지 아니면 마운트로 가든지 아니면 submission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상대가 컨트롤을 잘해서 팔꿈치를 접어서 프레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상대 팔꿈치가 들어왔는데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묶어놓고만 있으면 상대는 계속 움직이면서 무릎까지 넣게 되고 결국에는 탈출이 됩니다. 자, 그래서 상대 팔꿈치가 딱 들어왔다면 그 다음은 무릎이 들어올 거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있지 말고 무릎이 딱 들어오기 전에 scissors로 상대 무릎이 들어오는 것을 미리 내 힙과 옆구리로 문을 닫아버립니다. 자, 그러면 무릎은 들어올 공간이 없기 때문에 탈출하기 어렵고, 이때 나는 상대 무릎을 정리를 하고 다시 팔꿈치를 정리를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 무릎은 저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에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상대는 아까처럼 탈출하기 위해서는 상대 무릎이 제 방향에 있어야 프레임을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무릎이 중간에 있다면 한 번의 새우드릴로 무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반대쪽으로 돌린다면 이 사람은 새우드릴을 두 번을 해야 저를 볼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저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새우드릴을 했을 때 미리 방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릎은 나와 반대 방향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는 팔꿈치가 들어왔고 무릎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 미리 막았어야 되는데 늦었어요. 자, 이때는 아까처럼 scissors를 하면 이미 내 골반 너머로 무릎이 넘어왔기 때문에 상대 무릎을 막지 못하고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집니다. 자, 이때는 knee on belly로 전환을 해서 직접적으로 상대 무릎을 내 무릎으로 막아야 됩니다. 자, 하지만 그냥 knee on belly로 갈 경우에는 이 사이로 무릎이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상대 반대쪽 골반을 누르면서 상대 무릎 각도를 바꾸고 그 다음에 knee on belly를 해야 상대 무릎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상대 무릎을 반대쪽으로 치워버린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골반을 잠그고 아까처럼 다시 팔꿈치를 컨트롤하면 다시 사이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가 컨트롤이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상대 무릎이 많이 들어왔고 팔꿈치와 만나서 프레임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탈출당하고 상대가 내 다리를 물고 가도록 하기 때문에 최대한 내 다리를 상대 다리와 멀리 갈 수 있는 자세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이 포지션이 바로 남북 자세라고 합니다. 이 포지션으로 이동할 때도 그냥 가면 이렇게 프레임이 만들어진 상태로 따라오기 때문에 상대 팔꿈치와 무릎 사이에 이 손을 집어넣고 매트에 박아버립니다. 그리고 더 이상 상대 무릎이 따라오지 못하게 한 뒤에 내 몸은 뒤로 걸어갑니다. 자, 이때 상대 머리의 압박이 사라지기 때문에 상대 목을 팠던 이 손은 이쪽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래서 내 몸으로 상대 얼굴을 압박하고 뒤로 걸어가면서 상대 몸을 완전히 찢어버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대방이 포기를 하면 남북 자세에서 계속 공격을 이어가시면 되고, 대부분 이 상태에서는 몸이 이쪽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보통은 터틀이라도 가려고 합니다. 이때 상대 골반을 컨트롤하고 목을 압박해서 처음 사이드 잡은 자세로 만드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상대 골반을 컨트롤 못했다 그러면은 백으로 공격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자, 사이드 포지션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포지션 스파링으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